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요즘에 가장 인기 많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갖고 왔고요. 이 차량 트림명은 G 팔십 삼 점 삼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연식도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확실히 제네시스 하면 블랙 컬러가 가장 인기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사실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자체는 한 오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네요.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, 사실 주행거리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뭐 연식도 당연히 뭐 외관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연식 자체에서 오는 그 차가 약간 오래, 연식이 확실히 오래되면요, 주행거리가 짧더라도 좀 차가 노후해 보이더라고요. 보시면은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약간의 가해 쪽에 이렇게 상처가 조금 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사이드 미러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도어 자체가 굉장히 묵직한 거 느껴지고 있고, 그리고 우드 그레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봐주시고, 안쪽 내부도 우드 그레인, 그리고 매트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관리를 잘 하셨네요. 이 열 보여드리면 제가 건너편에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음, 안쪽에 보시면 중앙에 armrest 공간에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이렇게 rear sun 커튼 버튼, 그리고 이렇게 리모컨 기능 안쪽에 보실 수가 있고요. 급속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. 중앙에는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요. 중앙 부분이라던가 시트 뒷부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사이드 선 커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트렁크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, 안쪽에 내부 상태 딱 봐도 너무 깨끗해 보이고 있습니다. 타이어 수리 키트, 스페어 타이어. 운전석으로 가볼게요. 이 차량 선택 옵션은 지금 삼백팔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뒷좌석에 아까 보셨던 통풍 시트 그 매뉴얼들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백팔십만 원 상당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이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습니다. Smart cruise control이라던가 아니면 뭐 하이 빔 보조, 앞좌석 pre-active, 시트 벨트 등 다양한 옵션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육만 칠백이십팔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. 앞서 말씀드렸던 이백만 원 상당의 smart cruise control 기능, 차간거리 유지장치 보실 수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장치, 측후방 센서, 리어 선 커튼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. 메모리 시트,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 보실 수 있습니다. 터치형 내비게이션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보시면 폰 프로젝션이라던가 이런 메뉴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는 아날로그 시계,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. 당연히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 aux 단자 유에스비, 무선 충전 가능하세요. 열고 닫으실 수 있고, 그리고 이 차량 후방 카메라 surround view까지 나오기 때문에 주차하시기에 굉장히 유-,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키 보여드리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, 안쪽에는 십이 볼트 양쪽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동승자 walk-in 시스템 보실 수 있고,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차량 성-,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이천사백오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옵션 굉장히 빵빵하게 뭐 smart cruise control 기능부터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